초동교회 여러분 평안하셨죠? 오늘은 대림절 셋째 주간 토요일 12월 17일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6편 8절에서 9절에 있는 말씀과 유다서 1장 24절에서 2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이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대림절은 곧 다가올, 그러나 아직 오지 않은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를 지닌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시편은 만민들아 우리 주님의 영광을 송축하라고 말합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사람에게는 결코 실족함을 허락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이를 신약성서 유다서에서는 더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를 넘어지지 않게 지켜주시고 흠이 없는 사람으로 자기의 영광 앞에 기쁘게 나서게 하실 것이라고 말이지요. 안타깝게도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은 실족함의 연속인 듯 합니다. 상처받아 넘어진 사람들은 쉬 일어나지 못하고 자신을 넘어지게 만든 혹독한 현실이 항상 계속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힘이 없고 연약하며 두려움에 떠는 사람들 속에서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를 지니고 다가오실 예수님을 찬양하는 모습은 좀처럼 찾아보기 힘듭니다. 우리 주위에는 약하고 아픈 사람들이 더 많이 보입니다. 우리 곁에는 삶을 그 자체로 즐기는 사람들 대신에 악착같이 쓴 삶을 살아내야만 하거나 지루한 시간을 견뎌내야만 하는 사람들의 소리가 더 많이 들립니다. 우리는 그런 현실 속에서 대림절을 맞이합니다. 그러한 현실 속에서 살아가며 우리를 새롭게 하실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립니다. 우리는 곧 여호와의 영광을 볼 것입니다. 그분의 영광을 또한 찬양할 것입니다. 그날에 우리는 더 이상 실족하지 않을 것이며 흠이 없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영광 앞에 기쁘게 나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변화될 것을 기대하고 기다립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환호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새롭게 하시는 변화시켜 주시는 주님을 바로 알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옵소서. 혹독한 현실 속에서도 실망으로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